안녕하세요. 대구 임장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e편한세상 두류역입니다. 먼저 아파트 단지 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래와 같이 소개될 예정입니다. 먼저 아파트 단지 내를 구석구석 먼저 돌아보고, 그리고 아파트 외부를 크게 한 바퀴 돌면서 상권들을 살펴보고, 그 다음 교통, 두류역, 내당역 버스 정거장 걸어가보고, 네 번째로 가장 가까운 학교 가는 길, 두류초, 경운고, 달성고, 그리고 두류공원 이월드 홈플러스도 가보고, 마지막으로 밤 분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6가지 루트와 분위기를 보여드리려고 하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먼저 아파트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사용 승인 22년에 떨어져 지금은 3년 차이고 세대수는 총 902세대입니다. 크기는 24평, 29평, 34평 세 타입이고 계단식 현관 구조입니다. 매매 가격은 29평 기준으로 한때 6억을 돌파한 적이 있지만 평균이 4억 중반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실제 단지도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에코파크입니다. 놀이터에 해먹이 있는 건 처음 봤네요. 여기는 그린 카페인데 아이들이 놀이터에 노는 동안 부모님들은 여기서 쉬기 좋아 보입니다. 이번엔 104, 105동 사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카페와 아이들을 위한 책 읽을 곳들이 보이네요. 취미실을 지나서 105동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104동 105동은 앞에 가리는 것이 없어 두류공원 view가 잘 보이는 로얄동입니다. 여기도 놀이터가 있는데 신축이라 그런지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앉아서 쉴 수 있는 흔들 의자까지 있어요. 이제 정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키즈 스테이션이 보이고 여기가 커뮤니티 센터네요. 커뮤니티 센터에 즐길 것도 많지만 실제로 주민들이 정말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정문 밖으로 나와서 아파트 외부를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0초 정도 걸으면 이렇게 상권들이 보입니다. 2층에는 거의 학원들이네요. 아직은 빈 곳들도 좀 보여요. 내당공원입니다. 외부 놀이터도 따로 만들어 놓은 것을 보면 인근 주민들도 신경 쓰는 모습이네요. 계속 쭉 따라서 걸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미니 에코파크가 보이고 왼쪽은 시영 내당 아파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파트 입구가 많이 보여요. 조금만 더 걸어가면 여기가 후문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특별한 것이 없기에 좀 더 빨리 걷도록 할게요. 아파트 조경 관리가 참 잘 되어 있는 게 느껴집니다. 임장 오기 전 아파트 리뷰를 보니 사람들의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왜일까 궁금했는데 실제로 제가 임장을 하다 보니 아이들이 일단 많아서 분위기가 좋고 부모님들, 주민들 표정도 다들 좋다는 게 느껴졌어요.
정문 도착이네요. 한 바퀴 도는데 대략 7분 걸렸습니다.
자, 이번엔 두류역 17번 출구로 왔습니다. 여기서 e편한세상 두류 아파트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류역은 현재 많은 변화가 있는 곳입니다. 두류역 자해를 필두로 많은 메이저 아파트 단지가 형성되고 있으며 두류 네거리를 중심으로 상권 및 주거단지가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 5년 후가 매우 기대되는 곳입니다. 지금 가고 있는 동선에는 음식점이 70% 이상인 것 같네요. 여기 살면 먹을 수 있는 옵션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여기 농협도 보이고요. 이 왼쪽 건물에 내과, 이비인후과, 치과 등 병원이 많이 있습니다. 대백마트가 보이면 좌회전으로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 이 도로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느끼셨겠지만 도로도 좁은데 사람도 많이 걸어다니고 게다가 차들까지 많이 주차된 것이 보이죠? 차가 편하게 다니기도 힘들고 아이들이 맘 편히 걸어 다니기도 불안한 도로 같아요. 장점만 있는 아파트는 없는 것 같네요. 저도 지금 계속 차 피해서 걸어가는 게 보이시죠? 드디어 아파트가 보이네요. 여기까지 대략 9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번엔 두류초등학교로 가보겠습니다. 두류초를 거의 품고 있다고 해도 무방할 거리입니다. 가까운 동이면 1, 2분, 멀어도 3, 4분이면 등교하는데 문제없어 보입니다. 이번엔 가장 가까운 중학교와 고등학교인 경운중학교와 달성고등학교 가보겠습니다. 초등학교는 가깝지만 그에 비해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거리가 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는 길이 좋은 편은 아닌데 심지어 지금은 공사도 하고 있어 많이 복잡합니다. 왼쪽에서 25년 7월 완공 예정인 두류 힐스타 아파트가 열심히 지어지고 있습니다. 경운중학교 얘기를 먼저 좀 해드리면 현재 총 학생 수는 407명인 공립중학교입니다. 남녀공학이고 성비는 남자가 6, 여자가 4 정도 되며 다른 학교들과 비교해 선생님들이 많은 편입니다. 이 학교의 성적대는 서구 평균보단 위에 있지만 대구 전체의 평균보단 아래에 있습니다. 다른 곳보다 학원가는 조금 약한 편으로 보이지만 앞으로의 서구의 변화에 따라 달라질 상황으로도 보이네요. 경운중학교와 붙어있는 달성고등학교도 짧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총 학생 수는 798명인 공립남고등학교입니다. 경운중과 마찬가지로 선생님들이 많은 편이고 특수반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왼쪽 건물이 달성고등학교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경운중학교입니다.
이번엔 대구에서 가장 크고 메인 공원 중 하나인 두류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두류초등학교 쪽으로 가볼게요. 경사가 많고 좋은 길은 아니지만 두류역 쪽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그래도 아파트에서 두류역 쪽으로 갈 때는 편하지만 올 때는 경사가 많아서 매우 힘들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차가 많고 옆에 공사도 하고 있어서 아이가 다니기에 안전한 길은 아닌 것 같아요. 가는 길에 대구 서부 얘기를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서구 인구는 현재 16만 명으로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이전에 염색 산업이 활발했던 시기에 도시가 활성화됐지만 산업이 쇠퇴함과 함께 도시 슬럼화 현상이 발생하고 낙후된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 서구가 지난해 주민등록 인구가 4천여 명 늘어나 전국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 아셨나요? 인구가 늘어난 건 31년 만이라고 합니다. 특히 젊은 층의 유입이 많았던 점이 고무적입니다. 서구로 유입된 인구 가운데 10대 미만은 552명, 30대는 2035명, 40대는 226명이었습니다. 서구는 지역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대규모 주택 재개발 재건축을 인구 증가의 이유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0년 후반부터 지난해까지 10개 단지 아파트에 12,000여 채가 건설돼 입주됐으며 2026년까지는 2만여 채가 추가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서구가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되네요. 말씀드리다 보니 벌써 이월드가 보입니다. 두류공원 소개를 짧게 해드리면 상당히 넓어서 여러 시설들이 들어서 있고 여러 행사들도 많이 합니다. 다들 대구 치맥 페스티벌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매년 100만 명의 관람객이 방문합니다. 대표적인 시설로는 83타워, 두류도서관, 테니스장, 시민광장, 다목적 운동장, 문화예술회관, 코오롱 야외음악당 뿐만 아니라 남쪽으로는 성당못을 중심으로 수영장, 유도관, 롤러스케이트장, 대성사라는 작은 사찰도 있습니다. 가족 나들이로는 최고의 공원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밤 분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외부를 걷다 보면 생각보다 매우 조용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큰 도로와 거리가 조금 있다 보니 조용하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파트에서 대백마트, 홈플러스 가는 길입니다. 저녁에도 역시 차가 많이 다니고 있어요. 대백마트를 끼고 왼쪽으로 가면 현대해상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다이소도 보이고요. 이제 홈플러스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2호선 내당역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두류역보다 조금 더 가깝습니다. 이상으로 e편한세상 두류 아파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저는 행복합니다. 대구 모든 부동산 임장하는 그날까지 파이팅 하겠습니다.